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에스엘 유나이티드 감독 맡고 있는 장영훈이라고 합니다.
또 흥겹게 이렇게 음악을 듣고 계시네요. 어떤 음악 듣고 계세요?
아, 네. 제가 스페인에서 살고 왔다 보니까 스페인에서 이제 코치 공부를 하고 왔는데, 제가 아침에 이렇게 이동할 때나 아니면은 뭐 평상시에 그냥 오후에도 뭐 이동할 때도 그렇고 보통 스페인 음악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엔리케 이글레시아스라는 가수의 노래를 들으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들어보시면 이 레게톤 느낌이 굉장히 물씬 강하게 납니다. 한국 분들은 많이 아시는 게 이제 뭐 푸에르토리코 가수가 불렀던 이 데스파시토 같은 그런. 여보세요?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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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아, 조끼를 안 가져왔다고. 갔다 오면 몇, 얼마나 걸리는데 지금?
스페인 노래 들으면서 기분 좋으셨다가 지금 표정 살짝 안 좋아지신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조끼가 없으면, 왜냐면 어쨌든 시각적인 구분이 필요한데 시각적으로 구분이 안 되면은 이게 또 축구는 훈련을 진행하는데 약간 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약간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주로 훈련할 때는 좀 어떤 컨셉으로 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스페인에서 공부를 하고 왔고 축구를 이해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조금은 스페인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조금 많이 스페인적인 축구, 스페인에서 많이 일반화되어 있는 개념을 가지고 이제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희가 훈련을 시작하기 전인데 어, 저희 팀 선수들 지금 대기 중이라서 잠깐 가서 또 만나보겠습니다. 조끼, 어, 조끼 가지러 갔어요? 네, 가지러 갔어요. 정신 못 차리네. 이거 어떡할 거야. 어?
아, 동혁이 진짜.
아, 이거 스페인이었으면 징계야, 징계.
아, 스페인에서는 조끼 안 갖고 오면 징계.
아, 징계죠. 이거는 거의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징계를 받아야 마땅합니다.
좀 다른 외부인들도 많이 들어와서 팀을 올레아다스로, 올레아다스로 바꿨습니다. 여기 저희가 팀 바꾼 이름인데요. 네.
색채 자체를 조금 더 스페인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거든요. 올레아다스가 뜻이 뭐냐면 이제 파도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웨이브죠, 웨이브. 이제 스페인식 훈련 중에 이제 올레아다스, 이 웨이브라는 형태의 훈련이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축구는 아시다시피 예를 들어서 뭐 일, 사, 사이면은 라인이 생기잖아요. 사의 라인이 생기.
<laughs> 약간 몸 푸시는 게 <laughs> 중년 어르신 같은.
아, 아 근데 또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지만 사실 근본이 스페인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약간 아저씨같이 보여도 사실은 다 기반은 근본은 스페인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K 세븐 선수들이 좀 접하기 힘든 그런 훈련 방식 아닌가요?
네. 네, 아무래도 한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축구를 이해하는 방식이나 접근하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덜 스페인스럽죠. 혹은 스페인스러운 걸 접하기가 힘들긴 합니다. 현성 안에서 안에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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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ing!
감독님 지금 어떤 훈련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 네, 오늘은 훈련 주제가 공격 전환이어서 스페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눠서 하거든요. 그래서 경기 중 나오는 실제 상황을 체험하게 하는데 오늘은 수비를 하다 공을 뺏은 이후에 공격으로 전환돼서 이제 역습까지 가는 거를 메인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방향 막으면서 가! 방향 막으면서! 그렇지! 고솔균! 아! Bien, bien! Bien!
뭔가 중간중간 스페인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아, 네, 이게 bien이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은 뭐 nice, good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또 아무래도 좀 저도 입에 붙어 있어 습관이 됐다 보니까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볼 여기, 볼 여기! Finishing, finishing! 아!
맞아. 회장님 어떠세요? 스페인식 훈련 하고 있는 소감.
아, 이게 운동하기 전까지는 축구가 머리로 한다는 걸 이해를 못했는데 감독님께 배우고 난 다음에 이제 축구를 하고 나면 몸도 힘들긴 한데 머리가 진짜 아파가지고 이거를 계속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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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혁! 오른발로 커트했잖아, 오른발로! 아, buen trabajo, buen trabajo.
Vamos.
Has entrado bien.
지금 훈련은 다 끝난 건가요?
예, 훈련은 오늘 원래는 거의 꽉 채워서 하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십 분 정도 일찍 끝냈습니다. 어, 더운데 많이 고생했고 십 분 정도 일찍 끝냈어요. 십 분 정도. 너무 더워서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어쨌든간 habéis hecho un esfuerzo muy grande y ha sido un entrenamiento muy intenso y muy bueno.
감독님의 스페인 축구 좀 어떠세요?
스페인 축구요?
스페인식 축구.
음, 재밌, 재밌는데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그 정도?
시원하진 않아. 괜찮아. 물이면 돼 그냥.
아, 고맙다는 인사말을 thank you라고 하시네요.
아, gracias, gracias.
<laughs> Gracias, gracias.
네, 저기 이제 축구 끝났으니까 식사하러 가셔야 되지 않아요?
아, 예, 밥 먹어야죠. 사람이 먹고 살려면 밥을 먹어야 되니까.
순댓국밥 드시러 가시나요?
아, 저는 국밥 안 먹죠. 국밥 이거 뜨거워가지고 뭐 먹을 수가 있나요? 국밥 안 먹습니다. 저는 스페인 음식 먹습니다. 훈련이 끝났지만 사실 빠에야까지 먹어야 훈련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분이 근데 하체가 굉장히 좋으시네요. 어, 약간 스페인, 스페인 사람 같이 무게중심이 좀 낮고 저런 분들이 이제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스페인적인 눈으로 봤을 때 축구 좀 하실 것 같은 분이 또 한 분 지나가셨네요.
Y paella marisco para dos personas y una sangría con sin alcohol y
이 지도자를 꿈꾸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코치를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이제 그 포르투 감독이었던 주세 무리뉴 감독이 챔피언스리그 우승하는 걸 보고, 아, 이 감독도 뭐 프로 선수가 되지 않았는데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라는 걸 그때 처음 이제 알게 된 거죠. 이제 그때 그러다가 이제 인터넷에서 정보를 본 거죠. 스페인 같은 경우 가서 코치 라이센스를 취득을 할 수 있고 한 두 달 정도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내린 결론은 이게 있는 거를 몰랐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있는 걸 알았는데 시도를 해보지 않으면 이건 살면서 평생 후회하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고, 그래서 십사 년에 이제 넘어가게 됐었어요. 그때 들어와서 이제 한국에 발렌시아 아카데미가 있었는데 이제 거기서 코치를 시작을 했었어요.
음.
그럼 발렌시아 쪽에 계셨으면 그 이강인 선수도
네, 강인이 뭐 많이 봤죠.
관련돼 있었겠네요.
옛날부터 저한테 이제 물어보신 분들 계시긴 했는데 요-, 그때는 그거 지금보다 한 네다섯 배는 훨씬 더 압도적이었다고 보시면, 약간 속된 표현 씹어먹는다고 하잖아요.
그 유소년 애들 사이에서도
그냥 뭐 막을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디비전은 언제 하시게 됐어요?
아, 디비전은 저번에 강진 가서 한 게 처음이었어요. 그 경기에 가는 캐스터가 이제 원래 알고 지내던 동생이어서 그 동생이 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
강진에서 몇 경기 하셨어요?
그때가 네 경기였나 다섯 경기였나? 그리고 저, 제가 현장 중계가 그날이 처음이었거든요. 또 제가 첫 차 타고 서울역에서 서-, 천안 내려가서 천안에서 이제 그 친구 차 타고 같이 이동했었어요. 근데 이제 당일치기를 하면 안, 안 되는 거더라고요, 해보니까.
아, 강진 거기 헬이에요.
예.
감독님의 이제 최종 목표는 어떤 거예요?
최종 목표요? 운동장에 있는 게 아무래도 가장 즐겁기 때문에 저는 스스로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이건 내 천직이다. 다른 걸 해도 행복할 수는 있지만 이걸 했을 때만큼 행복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 아마추어 팀이어도 케이 세븐 팀이어도 훈련하는 두 시간만큼 이게 세상에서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걸 하는 동안 최선을 다하는 거고 즐거운 거고, 예. 뭐 프로팀이 되면 뭐 더 할 나위가 없겠죠. 근데 어쨌든 간 운동장에서 코치를 하는 것 그 자체로 목표가 되는 것 같습니다.